안녕하십니까? 사십 년간 에너지 효율을 진단하며 어르신들의 시원한 여름과 가벼운 지갑을 지켜드리고 있는 은퇴한 에너지 효율 컨설턴트 박현철입니다. 여러분, 매달 날아오는 전기요금 고지서를 열어보기 두려웠던 경험 혹시 있으신가요? 나는 더위를 꾹꾹 참아가며 에어컨을 정말 잠깐만 켰는데 왜 전기세는 작년보다 더 많이 나왔을까? 이런 억울한 마음에 올 여름도 에어컨 리모컨을 쥐었다 놨다 망설이고 계실지 모릅니다. 그런데 제가 지난달 한 아파트에서 목격한 일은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강남구에 사시는 칠십팔 세 최 여사님 댁과 바로 위층인 송파구에 사시는 칠십오 세 김 선생님 댁. 두 집 모두 똑같은 십팔 평 아파트에 같은 회사에서 나온 같은 용량의 에어컨을 사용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한 달 전기요금 고지서를 비교해보니 최 여사님 댁은 십사만 삼천 원, 김 선생님 댁은 오만 일천 원, 무려 구만 원이 넘는 엄청난 차이가 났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전기세를 삼분의 일만 내신 김 선생님 댁이 최 여사님 댁보다 훨씬 더 시원하고 쾌적했다는 겁니다. 도대체 무엇이 이런 엄청난 차이를 만들었을까요? 값비싼 최신형 에어컨으로 바꿨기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답은 바로 내 집에 있는 에어컨의 성격을 제대로 파악하고 그 성격에 맞게 똑똑하게 사용했느냐의 차이였습니다. 저는 사십이 년간 삼만 대가 넘는 에어컨을 다뤄보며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본인 집 에어컨이 마라토너 성격인지 단거리 선수 성격인지조차 모르고 계신다는 사실에 늘 안타까웠습니다. 이것만 제대로 알아도 전기세는 절반으로 시원함은 두 배로 누릴 수 있는데 말입니다. 오늘 그 모든 비밀을 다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해 주십시오. 그리고 이 정보가 여러분의 지갑과 건강을 지켜줄 것이라 믿으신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저에게는 더 많은 분들께 이 소중한 지혜를 나눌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먼저 여러분의 에어컨이 마라토너인지 단거리 선수인지부터 진단해 볼까요? 이것을 구분하는 것이 전기세 절약의 가장 중요한 첫걸음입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탐정이 되어 우리 집 에어컨의 정체를 밝혀봅시다. 먼저 인버터형 에어컨은 제가 마라토너라고 부릅니다. 이천십일 년 이후에 생산된 대부분의 에어컨이 여기에 해당하죠. 마라톤 선수를 상상해보세요. 처음에는 목표 페이스에 도달하기 위해 힘껏 속도를 냅니다. 하지만 일단 원하는 속도에 도달하면 그 속도를 꾸준히 유지하기 위해 힘을 빼고 효율적으로 달리기 시작합니다. 인버터형 에어컨도 똑같습니다. 처음 전원을 켜면 설정한 희망 온도에 도달하기 위해 실외기가 백 퍼센트의 힘으로 강력하게 작동합니다. 하지만 일단 설정 온도에 도달하면 실외기가 완전히 꺼지는 것이 아니라 아주 적은 전력만 사용하며 살살 돌아가면서 그 온도를 섬세하게 유지합니다. 이것이 바로 인버터의 핵심 원리입니다. 에어컨은 실외기가 완전히 멈췄다가 다시 켤 때, 즉 자동차로 치면 멈췄다가 다시 급출발할 때 가장 많은 전기를 소모합니다. 따라서 이 마라토너 성격의 인버터형 에어컨은 한번 켜면 껐다 켰다를 반복하지 않고 최소 사십오 시간 이상 꾸준히 켜두는 것이 전기세를 아끼는 비결입니다. 반면 정속형 에어컨은 제가 백 미터 단거리 선수라고 부릅니다. 주로 이천십일 년 이전에 생산된 구형 모델들이죠. 이 선수는 오직 전력 질주만 할 줄 압니다.
중간 속도라는 것을 모르죠. 전원을 켜는 순간 백 퍼센트의 힘으로 미친 듯이 달려서 실외기 최대 출력 가동 설정 온도라는 결승선에 도달하면 그 자리에 풀썩 주저앉아 완전히 쉬어버립니다. 실외기 완전 정지. 그리고 방 안 온도가 다시 올라가면 또다시 백 퍼센트의 힘으로 전력 질주를 시작합니다. 이 단거리 선수 성격의 정속형 에어컨을 마라토너처럼 계속 켜두면 어떻게 될까요? 백 미터 달리기를 수십 번 반복하는 것과 같으니 전기는 전기대로 엄청나게 소모하고 실내는 춥다, 덥다를 반복하게 되는 최악의 상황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정속형 에어컨은 한두 시간 시원하게 켠 뒤 완전히 껐다가 더워지면 다시 켜는 방식으로 사용해야만 전기세를 아낄 수 있습니다. 우리 집 에어컨의 성격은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지금 리모컨을 잠시 내려놓고 에어컨 본체 옆면이나 실외기에 붙어있는 에너지 효율 등급 스티커를 한번 살펴보세요. 등급이 일 등급에서 삼 등급 사이라면 구십구 퍼센트 인버터형 마라토너입니다. 만약 오 등급이라면 거의 대부분 정속형 단거리 선수입니다. 사 등급은 반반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 다른 확실한 방법은 전기용품 안전관리법 표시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제품 정보 스티커의 냉방 능력이라는 항목을 찾아보세요. 만약 냉방 능력이 정격 삼천오백 와트, 중간 이천백 와트, 최소 팔백 와트처럼 세분화되어 있다면 그것은 출력을 조절할 수 있다는 뜻이므로 인버터형입니다. 반면 냉방 능력 삼천오백 와트처럼 단 하나의 수치만 적혀 있다면 그것은 백 퍼센트 출력만 가능하다는 의미이므로 정속형입니다. 이 두 가지만 확인하셔도 여러분은 이미 전기세 절약의 절반을 성공하신 겁니다. 이제 각각의 성격에 맞는 필승 운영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만약 여러분의 에어컨이 인버터형 마라토너이라면 그 성격을 존중해 주셔야 합니다. 처음 삼십 분에서 일 시간 동안만 희망 온도를 이천이백이십사 도 정도로 낮게, 바람 세기는 강풍이나 터보 모드로 설정하여 집안의 온도를 빠르게 낮추십시오. 마라토너가 초반에 목표 페이스까지 속도를 내는 것과 같습니다. 그 후 집안이 충분히 시원해졌다고 느껴지면 희망 온도를 이천칠백이십팔 도로 올리고 바람 모드는 자동으로 바꿔서 그 상태로 쭉 켜두시는 겁니다. 마라토너가 이제 편안한 페이스로 순항을 시작한 것이죠. 절대로 시원해졌네 하고 껐다가 삼십 분 뒤 더워져서 다시 켜는 실수를 반복해서는 안 됩니다. 십이 시간 정도 잠깐 시장에 다녀오실 때도 끄지 않고 그대로 켜두고 다녀오시는 것이 오히려 전기세를 아끼는 길입니다. 만약 여러분의 에어컨이 정속형 단거리 선수이라면 전략은 완전히 달라져야 합니다. 이 선수는 오래 달릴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따라서 전력 질주 후 충분한 휴식을 반복하는 전략을 사용해야 합니다. 먼저 희망 온도를 이십이 도 정도로 아주 낮게 설정하여 일 시간 동안 강력하게 가동시켜 실내를 빠르게 얼음장처럼 만듭니다. 그 후 미련 없이 에어컨을 완전히 끄십시오. 그리고 나서 커튼을 치고 방문을 닫아 냉기가 빠져나가지 않도록 한 뒤 선풍기를 활용하여 실내의 시원한 공기를 순환시키며 일 시간에서 이 시간 정도를 버티는 겁니다. 그러다 다시 더위가 느껴지면 또다시 일 시간 강력하게 켜서 집을 시원하게 만들고 다시 끄는 패턴을 반복하는 것이죠. 이렇게만 하셔도 하루 종일 켜놓는 것보다 전기세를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절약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어르신들의 건강을 위한 최적의 온도 설정에 숨겨진 의학적 비밀을 알려드려야겠습니다. 왜 제가 이십팔 도를 강조할까요? 육십오 세 이후부터는 우리 몸의 기초 대사량이 줄어들고 평균 체온이 젊은 사람보다 영 점 오 도가량 낮아집니다. 따라서 젊은 사람들이 이십육 도에서 쾌적함을 느낄 때 우리 어르신들은 이십팔 도에서도 충분한 시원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관절염이 있으신 분들에게 이천육백이십팔 도의 온도가 관절 주변 혈액순환을 가장 원활하게 하고 통증을 완화하는 최적의 온도라는 연구 결과가 있다는 점입니다. 또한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실내의 온도차가 오 도를 넘어가면 혈관이 급격히 수축하여 혈압이 치솟을 수 있으므로 이십팔 도 내외의 온도를 유지하는 것이 훨씬 안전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핵심은 습도입니다. 에어컨을 켜면 실내 습도가 사천오십 퍼센트로 떨어지는데 습도가 십 퍼센트 낮아질 때마다 우리 몸이 느끼는 체감 온도는 일 도씩 내려갑니다. 즉 실제 온도는 이십팔 도지만 우리 몸은 이천사백이십오 도처럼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십팔 도 설정의 과학적 원리입니다. 이제 에어컨 자체를 넘어 집 전체를 시원하게 만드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컨설턴트로서 가장 강조하는 부분입니다. 첫째, 외부의 열기 침투를 막아라입니다. 여름철 우리 집을 덥게 만드는 가장 큰 원인은 창문을 통해 들어오는 직사광선입니다. 낮 시간에는 반드시 암막 커튼이나 블라인드를 쳐서 햇빛을 차단하십시오. 이것만으로도 실내 온도를 삼 도 이상 낮출 수 있습니다. 둘째, 에어컨의 심장, 실외기를 보호하라입니다. 실외기는 에어컨의 모든 열을 밖으로 빼내는 역할을 하는 심장과도 같습니다. 이 실외기가 뜨거운 햇볕에 그대로 노출되어 있으면 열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해 효율이 급격히 떨어지고 전기세는 치솟게 됩니다. 제가 방문했던 최 여사님 댁의 실외기는 옥상에 아무런 그늘 없이 노출되어 있었고 그 온도가 무려 오십칠 도에 달했습니다. 반면 김 선생님 댁은 실외기 위에 간단한 은박 돗자리로 차광막을 설치해 두셨는데 실외기 온도가 사십이 도에 불과했습니다. 이 십오 도의 차이가 월 구만 원의 전기세 차이를 만든 핵심 비결 중 하나였습니다. 차광막은 실외기 위쪽 오십 센티미터 정도 공간을 띄어 설치해야 공기순환에 방해가 되지 않습니다. 또한 실외기 주변 일 미터 이내에는 어떤 물건도 두어서는 안 됩니다. 셋째, 시원함의 조력자 선풍기와 서큘레이터를 활용하라입니다. 선풍기 전기세는 한 달 내내 틀어도 삼천 원 남짓입니다. 하지만 선풍기를 에어컨과 함께 사용하면 체감 온도를 삼 도 이상 낮춰주어 에어컨 설정 온도를 이십팔 도, 이십구 도까지 올려도 충분히 시원함을 느낄 수 있게 해줍니다. 에어컨 온도를 일 도만 올려도 전기세는 칠 퍼센트가 절약되니 삼천 원짜리 선풍기로 한 달에 십이만 원의 에어컨 전기세를 아낄 수 있는 셈입니다. 이때 선풍기 바람은 사람에게 직접 향하게 하는 것보다 천장이나 벽 쪽으로 향하게 하여 실내 공기 전체를 순환시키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마지막으로 정부 지원금도 꼭 챙기십시오. 에너지 바우처 제도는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그리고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이 있는 가구 등의 여름철 냉방비를 지원해주는 고마운 제도입니다. 일 인 가구는 약 이십구만 원, 사 인 가구 이상은 칠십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으니 신분증을 가지고 가까운 주민센터에 꼭 방문하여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는 사십 년의 경험을 담아 시원한 여름과 가벼운 전기요금 고지서를 동시에 잡는 비법을 알려드렸습니다. 핵심은 간단합니다. 첫째, 우리 집 에어컨의 성격 인버터형 정속형을 파악하고 그에 맞게 운전하십시오. 둘째, 어르신의 몸에 맞는 건강온도 이십팔 도를 유지하되 선풍기와 습도를 활용해 체감 온도를 낮추십시오. 셋째, 실외기 관리와 창문 단열로 집 자체의 효율을 높이십시오. 이 세 가지만 기억하고 실천하신다면 올여름 여러분의 전기요금 고지서는 분명 여러분을 미소 짓게 할 것입니다. 오늘부터 당장 여러분 집 에어컨 스티커부터 확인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그 작은 행동이 여러분의 여름을 바꿀 것입니다. 감사합니다.